자, 이게 제가 첫 번째로 유튜브에 입성하게 되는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화질이 굉장히 좋지 않을 겁니다. 그 화질이 안 좋은 점은 아프리카에게 따지십시오. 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설명해드리는 이거 실리 잡는 방법, 실리. 여러분들 이 실리 따라서 방구차 따라 네, 많이 다녀보셨죠? 이거 실리. 자, 실리를 방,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실리는요, 지금처럼 걷고 있을 때만 잡을 수 있습니다. 걷고 있을 때만. 물정령 소환하고. 자, 실리는 걷고 있을 때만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나와요. 아, 지금 자꾸 걸어 다닐 때 옆에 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너네들이 방구차처럼, 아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방구차 따라가듯이 자꾸 때리니까 얘가 쫄아서 도망가는데요. 이 실리는요, 처음에 때리고 이동속도가 팔십 퍼센트 밑으로 저하되면 공격 상태로 바뀐다고 해요. 그게 정확한 데이터인지는 모르겠고요. 자, 일단은 이쪽에 따라가서 하나 치면요, 이 친구가 도망가요. 도망가요. 어? 도망가요. 어? 왜 그러지? <laughs> 어디 가면은 또 실리가 있을 거예요. 실리는, 그리고 여러분들 실리가 이쪽으로 뛰어요. 이쪽 방향으로 돌아요. 도는 방향이 있는데 실리를 잡으려면 여러분들 거꾸로 가세요. 네, 거꾸로 가세요. 거꾸로. 아, 실리 뭐 다들 뭐 있잖아요. 실리 이 정도는, 실리의 영혼 정도는 다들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요게 이제 하마인데, 요 하마는 제가 다음 편에 여러분들에게 하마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왜? <laughs> 왜 그랬을까요? 리셋됐네요, 실리가. 어디 갔지? 여기로 도는데 바깥으로 돌아요. 바깥으로. 미니맵에 뜨는데? 미니맵에 왜 아무도 없지? 실리야, 가방은 왜 싸니? 노노노노. 제가 할게요. 형수님, 형수님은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요거 끝나고 해드릴게요.
실리야, 가방은 왜 싸니? 없어! 하마는 혼자 힘들어요. 제가 하마 해봤는데 혼자 잡다가 죽을 뻔했어요. 근데 흑마는 혼자 할 수 있겠던데요. 흑마. 흑마 뭐 양꾼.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어, 어디 갔다 왔어 우리 실리. 오빠 오래 찾았잖아. 자, 여러분들 실리를 보면요, 옆에 가면 이 디버프가 생겨요. 음산한 존재, 가속도 저하. 저 디버프가 없는 데서 합시다. 없는 데서. 자, 여러분들 이 영상이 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자, 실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실리한테 때려요. 자, 도망가죠. 자, 여기 디버프에 심령체험 떴어요. 자, 스턴 걸고요. 얼음화살로 이동속도를 줄여줘요. 지금 바뀐 거예요. 지금 바뀐 겁니다. 지금 공격 형태로 바뀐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이동속도를 얼음화살로 줄였어요. 오십 퍼센트 감소시켰네요. 아이고. 잡으세요? 잡으세요? 구경만 할 거야? 여기 구경하러 왔어? 여러분들 거 먹으러 왔는데? 여러분들이 드실 거 여러분들이 잡고 여러분들이 드세요. 전 여러분들에게 실리를 때릴 수 있는 여건만 만들어 드릴 뿐입니다. 아, 구경 온 거 맞나요? 뭐 이렇게 세 명이서 잡는데 이렇게 오래 잡아 실리를. 해외 영상들은 다 혼자 잡던데. 다 혼자 잡던데. 아, 리신 달몸님 드셨고, 더지님은 아까 드셨나? 아, 신났네요. 예, 신났네요. 저는 루팅이 안 될 거예요. 이미 들고 있어갖고. 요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실리의 영혼을 잡을 수 있어요. 실리가 이 길 밖을 뛰어다니면요, 따라가지 마세요. 아무 의미 없는 짓이에요. 실리는 이렇게 사람이 없고 한적할 때 조용하게 길드원분들이랑 같이 와서 조용히 먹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비제이 왕서방이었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정보, 초보분들도 할 수 있는 유용한 정보 가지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앞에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영상이다 보니까 아, 조금 말이 조금 어눌한 거, 예, 이해 좀 해줍시다. 예, 여러분들 그러면 첫 번째 실리 잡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